왼쪽 오른쪽 하나씩 나누시면 되잖아요. 여기선 되도록이면은 이것도 쓰기 나름이지만은 여러분들 쓰실 때는 첫 번째 끝나는 부분과 두 번째 끝나는 부분을 오른쪽을 딱 맞춰 써 보세요. 그리고 쑥 빠져 올라가서 옆으로 이렇게 쭉 빼세요. 점도 이 안쪽에서 점을 너무 크게 찍으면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두 번째 삐쳐나오는 획이 일로 타고 들어오니까. 그다음에 바짝 붙여서 이거는 좀 더 길게 나가도 됩니다. 예, 여기도 변 쓸 때 오른쪽을 딱 맞추는 부분하고 그런 방식과 똑같은 거예요. 쭉 올라와서 이렇게 그 일로 오죠. 그러니까 점이 이만큼 오면 얘가 오는 거를 방해하잖아요. 그럼 이 삐침에 나간 이 길이와 각도를 보고서 이렇게 크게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럼 중심에서 이렇게 좁아들잖아요. 이게 조각패나 볼견자 같은 경우는 이게 넓어지면 안 돼요. 간격을 바짝 좁혀서, 자, 여기서부터 전체적으로 그 획과 획 사이가 굉장히 긴밀하게 붙는 걸 보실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간격을 굉장히 좁게 잡는 게 포인트다. 그리고 위를 받쳐줘야 되니까 점을 너무 작게 쓰면 안 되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만 살짝 요 각도보다 이 위에 부분보다 조금씩만 더 나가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냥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제가 설정해 드린다 그러잖아요. 아, 이렇게 이렇게 그 길이를 맞추고 위치를 잡으세요. 그러면은 따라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행서 이것도 이제 한 번에 다 연결할 수 있어요. 어떻게 연결되냐 하면, 자, 해서에서 설명드린 대로 오른쪽 맞췄죠. 여기선 쭉 빼도 되고 멈춰도 돼요. 하나씩 끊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죠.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해서보다는 좀 그 날개 펴는 게 좀 이게 그 좁아지죠. 여기서 따라와도 되는데 그냥 끊어서 할게요. 그래야지 편하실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너무 현란한 거 쓰시면 어려우니까 간격 똑같이 힘줬다 힘 빼고 힘줬다 힘 빼고 이렇게 해서 이건 한 번에 와서 이렇게 딱 하고 들어오면서 좀 찍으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행서, 이제 해서를 알아야만이 행서가